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찢겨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어떠한 건설 도구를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노동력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말씀으로 주님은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는 창조가 있고 능력이 있고 생명이 있고 회복이 있고 축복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인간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은 지정의의 의미가 있는데, 지는 하나님의 생각으로 생각하고 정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느끼며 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을 믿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다스리는 권세, 다스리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물을 다스리는 것이, 근데 동물 모양으로 우상을 만들고 거기에 절하는 것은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스리도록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아담이 부른 것마다 다 이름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끼리를 보고 야, 너는 코가 기니까 코기리라고 이름을 붙여줬어요. 기린은 목이 기니까 기린이라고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부르는 것들이 다 이름이 됐습니다. 안타깝게 죄가 들어옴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졌어요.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쫓겨났습니다. 하나님과 더와 더 이상 어떤 영적인 대화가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 모든 저주를 풀어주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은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것을 믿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을 읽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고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되었고 우리의 생각까지, 다시 말해서 지정의가 회복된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말씀의 능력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채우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믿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정말 공허해요. 공허하고 비어있기 때문에 뭔가 자꾸 채우기를 원해요. 돈으로 채우기를 원하고요, 승진으로 채우기를 원하고요, 명예를 채우기를 원하고요, 그것도 안 되면 이성을 만남으로 채우기를 원하고요. 어떤 사람은 마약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마약이 여러분의 빈 공간을 채워줄 수 없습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여러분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재벌도 돈을 더 많이 벌기를 원해요. 공허하기 때문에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식입니다. 내 안에 블랙홀 같은 게 있어서 자꾸 빠져나가는 거예요. 오직 한 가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비어있는 빈 공간, 공허함을 채울 수 있음을 믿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상, 상황이 어땠습니까? 세상이 어떻게 공허했다고 그랬습니다. 혼돈했다고 그랬습니다. 흑암이 가득 찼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채우셨습니까? 오직 말씀으로 채우셨거든요. 창세기 일 장 삼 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선포하신 거예요. 빛이 있으라 했더니 빛이 생긴 거예요. 빛이 생기고 나서 나중에 태양이 생긴 거예요. 태양이 생기고 햇빛, 태양 햇빛이 생긴 것이 아니에요. 태양은요, 햇빛은 비치는데 어떤 물체가 있으면 걸림돌이 돼요. 그래서 뒤에 그림자가 생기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빛은 꿰뚫고 들어갑니다. 우리가 아무리 육신의 옷을 입어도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면은 우리 안의 죄가 다 밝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말씀이 없는 인생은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은 혼돈이 정리가 될 것을 믿습니다. 공허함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흑암 가득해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는 밝은 빛, 태양같이 밝게 될 것을 믿습니다. 말씀은 우리 마음에 씨앗으로 심겨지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에 그 비유가 있었죠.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영혼 밭에 씨앗이 심겨지고 보이지 않지만 우리 이 마음에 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뿌리가 되게 내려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전도하다 보면은 과거에 교회에 나갔던 사람이 상당히 많다고 지난번에 우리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말씀을 하셨거든요. 정말 전도를 해보면 아, 오래전에 내가 교회 다녔는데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 받고 나서 너무나 감사했어요. 야, 이렇게 좋은 성령님을 내가 받지 못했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그래서 하나님께 뭔가 좀 드리고 싶었어요. 드릴 게 없는 거예요. 드려도 하나님은 다 갖고 계신 거예요. 그럼 내가 무엇을 드려야 하나님을 가장 기뻐할까 생각해 봤더니 그때는 사업을 했을 때입니다. 아하, 내가 사업을 한다고 술을 먹었는데 내가 술을 끊어야겠구나. 술을 안 마시는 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구나. 왜 내 몸 하나님의 성령의 성전이 되었으니까. 그리고 결단을 했습니다. 근데요, 문제는 주변에 마귀의 자식 같은 친구들이 자꾸 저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계속 전화하는 거예요. 야, 너 혼자 치사하게 술 안 마시고 그렇게 거룩하게 살 수 있어? 안 되지. 자꾸 술 마시라고 전화 오는데 저는 이미 마음을 굳게 정했기 때문에 안 마셨습니다. 어느 날, 야, 친구가 뭐냐, 술은 안 마셔도 넌 밥을 먹을 수 있잖아. 오늘 저녁 먹자. 식당을 갔는데 이런 식당을 가장된 술집이었어요. <laughs> 나가려고 했더니 잠깐만 기다려봐. 오늘 우리 네가 좋아하는 검사 형님이 와. 여러분, 사업을 하다 보면은 세 가지 사자로 끝나는 사람을 잘 알아야 된대요. 검사를 알아야 되고요, 세무사를 알아야 되고요, 의사를 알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한 검사 형님이 계신데 그분이 또 오신 거예요. 야, 김 사장 오래간만이야. 우리 한잔 해야지. 한잔 받아 하는데 그분이 아주 높은 부장 검사였거든요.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여기서 벗어나게 해야 될 텐데요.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형님, 나는 형님을 정말 존경하고요, 여러모로 감사합니다. 형님이 말씀하시면 제가 꼭 들어야 될 텐데 형님보다 더 높으신 분이, 검찰총장님이 형님 검사님한테 어떤 지시를 하면은 안 듣겠습니까? 저는 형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데 형님보다 더 높은 분, 검찰총장보다 높은 분, 대통령보다 높은 분, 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아무리 형님이 좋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순종을 해야 되거든요. 술을 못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뭐 할 수 없이 하면서 기분이 나쁘다고 밖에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같이 따라 나가면서 저를 째려보는데 누가 나를 부르라 그랬나. <laughs> 근데 옆에서 이제 이제 서빙하는 언니들이 있잖아요. 어머나, 사장님 이렇게 용감하세요. 솔직히 저도 옛날에 교회 다녔어요. 교회 다니면서 성가대도 했고요, 봉사도 했는데 오늘 제가 이, 이런 일을 하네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언니 회개해. 그리고 다시 교회 나가. 막 울면서 밖에 튀져나가는데 한 명을 또 데리고 왔어. 얘도 옛날에 교회를 다녔었대. <laughs> 너도 회개해. 또 나가더니 한 명을 또 데리고 나와. 그래서 우리 다 회개하자, 다시 교회 나가자 하면서 뭐 부흥회를 막 시작하는데 거기에 마담 언니가 와서 누구 술집 망치는 게 보고 싶냐고. 그래서 쫓겨났어요. 다시는 부르지 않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활력이 있습니다. 운동력이 있습니다. 말씀을 증거할 때, 복음을 증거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성령의 도움을 받아 말씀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종이 있죠? 종이에 돋보기가 있는데 돋보기를 햇빛에 이제 집중하게 되면은 종이가 타요. 마찬가지로 성령의 도움으로 말씀을 우리가 집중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을 성령의 빛이 다 태워 없어지게 할 것을 믿습니다. 성경은 말씀으로 기록된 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읽고 성령에 집중해서 조명을 받아 집중을 할 때 누군가 우리에게 오셔서 귓속말로 우리에게 말씀을 이해시켜주고 가르쳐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왜냐하면 성경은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만든 책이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할 때, 성령의 도움을 받아 집중할 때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능력을 받게 될 것을 믿습니다. 최근에 제가 영화를 한 편 봤는데 King of Kings라는 애니메이션이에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장성호 감독이 제작을 했는데 이게 미국 할리우드에서 히트를 쳤는데 장성호 감독은 영어를 한마디도 못한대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훌륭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는지 몰라요. 할리우드에서 박스 오피스 그리고 세계 모든 영행, 흥행을 지금 일 위권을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내용이 뭐냐면은 찰스 디킨슨이 쓴 그 글인데요. 그때 아버지와 아들이 대화하는 내용이에요. 아버지는 극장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연기를 하면서. 근데 아들이 이 문제아예요. 이가 얘가 이 아서 왕에게 완전히 미쳤어요. 아서 왕을 너무나 좋아하고 마치 자기가 아서 왕으로 착각하고 아서 왕 같이 노는 거예요. 아버지가 연기를 할 때 밧줄을 타고 아서 칼을 들고 나와서 완전히 망치고, 그래서 아버지한테 혼났거든요. 그래서 이 아들을 어떻게 풀어줄까 했는데 아내가 여보, 여보, 당신이 잘한 게 있잖아. 옛날 이야기, 옛날 이야기로 들려서 아들의 마음을 풀어봐. 그래서 들어갔어요. 아들아, 아빠가 옛날 이야기 해줄게. 흥! 삐졌어. 나는 왕의 이야기가 아니면 안 될 거예요. 아서 왕 했더니 그래, 왕의 이야기야. 아빠가 해주고 싶은 말은 왕의 이야기. 아니, 아서 왕보다 더 대단한 왕, 왕 중에 왕 예수님에 대해서 너한테 얘기해 줄게. 정말요? 듣고 싶지? 집중해서 들어라. 내가 집중해서 듣기 시작했습니다. 귀가 쫑긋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애니메이션에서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 나오는데 말씀에서 인물들이 툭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작권 때문에 안 되니까 이 말씀을 열고 성령의 조명을 받아 집중해서 읽으면은 누가 나옵니까? 이런 인물들이 나와요.
예수님이 나오고요, 그 제자 베드로가 나오고요, 야고보가 나오고요, 또 어, 안드레가 나오고요, 그리고 요한이 이렇게 말씀에서 툭툭툭툭 튀어나옵니다. 실제 인물이 나온 건 아니지만 표현인데 너무나 재밌어요. 우리가 성령, 성령의 도움을 받아 말씀을 집중하고 읽게 되면은 성령, 성경의 인물들이 툭툭 튀어나와서 우리를 잠에서 깨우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능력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재미있는 표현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 말씀을 집중하다 보니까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에 그 현장에 아버지의 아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멀리서 예수님을 구경하는 거예요. 점점 점점 가까이 가게 됩니다. 마지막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이제 머지않아 십자가에서 십자가를 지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게 됩니다. 더 가까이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꼬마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이 아기의 머리를 손을 댑니다. 그리고 뺨에 손을 대고 이렇게 다듬어 줍니다. 아이가 너무나 좋아서 어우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너무나 귀여워요. 이 꼬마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완전히 변화된 거예요. 자기가 애지중지 아끼던 아서 왕의 칼 모형을 동생에게 줘버립니다. 동생이 깜짝 놀라요. 난 더 큰 걸 받았어. 하나님의 말씀이야. 복음이야 하고 복음을 전달하는 그런 내용이 말씀에 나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운동력이 있습니다. 활력이 있습니다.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까지 찢어 쪼개기까지 하고 우리의 마음을 생각할 것을 판단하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요, 성경을 읽다 보면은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모태신앙이지만 성령 받기 전에 그 말씀을 읽을 때 굉장히 따분하고 지루웠어요. 지루했어요. 근데 성령을 받고 나니까 정말 말씀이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시편을 읽다가 환난 가운데 너를 하나님께서 너를 건지신다는 말씀이 나오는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말씀인데 더 이상 다윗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직접 주신 말씀이고 더 이상 다윗의 고백이 아닌 나의 고백이 된 것을 믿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을 읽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랬습니다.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이렇게 입에 붙이라는 것입니까? 이마에 붙이라는 것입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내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것입니다. 꿈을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것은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고 아브라함은 큰 마음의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다시 부르십니다. 야, 너는 이 모든 땅을 바라봐. 북쪽과 남쪽과 동쪽과 서쪽에 있는 모든 땅을 내가 너에게 다 줄 거야. 네가 보이는 모든 땅이 네 땅이 될 거야. 그래 자손의 티끌같이 굉장히 많아질 거야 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거든요. 아브라함은 그때부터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입에 붙이고 다녔어요. 이마에 붙이고 다녔어요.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상상했다는 것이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결국 아브라함은 그 약속의 말씀을 받았고 그것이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세 번째, 말씀을 시인하고 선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읽는 순간 말씀이 씨앗으로 심겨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믿을 때 그 씨앗으로 심긴 말씀이 뿌리가 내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할 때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것이 씨앗이 되고요, 믿음으로 믿을 때 그것이 뿌리가 내리게 되고요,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할 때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실 때도 말씀으로 고치셨어요. 그리고 이 사탄의 시험을 받을 때도 이르시되 말씀으로 물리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또한 말씀은요, 선포할 때 내 내면의 두려움과 질병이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말씀은 습관이자 훈련입니다. 말씀을 자꾸 습관처럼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훈련을 받아야 돼요. 선포하는 것을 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갑자기 하나님 말씀이 나오지 않아요. 자꾸 묵상하고요, 외우고요, 그 내 마음에 그걸 떠나지 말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힘들고 어려워요, 질병이 와요, 우울해요, 눌려 있어요. 예수 이름으로 악한 원수마귀 떠나갈지어다 선포해서 물리쳐야 될 것을 믿습니다. 질병으로 앓고 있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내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내 몸에 있는 암, 암과 암세포는 다 물러갈지어다 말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문제는 잘 때가 문제야. 이렇게 교회에 와서 말씀을 선포할 때는 선포가 되는데 가끔 가위가 눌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거기서 나오려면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가위가 풀릴지어다 해야 되는데, 아, 꿈속에서는 그렇게 자유롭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깨어나려고 몸부림을 치는데도 잘 안 돼. 그때 또 가위에 눌렸어요. 그때 또 몸부림을 치면서 입을 열고 선포해요. 처음에는 안 되는데 계속 하다 보면은 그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꿈속에서도 훈련하니까 가위 눌릴 때 예수 이름으로 가위는 풀릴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아까 원수마귀 떠나갈지어다, 두렵게 하는 원수마귀 떠나갈지어다 하니까 아, 그게 풀리더라고요. 그 후로는 제가 한 번도 가위 눌린 적이 없어요. 꿈에 꾸면서도 그것이 훈련이 되니까 언제든지 나오게 됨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훈련을 말씀으로 계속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주 오래, 오래전에 갑자기 심장이 평소보다 두 배가 뛰었어요. 보통 육십 번에서 일 분에 육십 번에서 칠십 번 뛰어야 되는데 막 백이십 번, 백사십 번 뛰는데 며칠 동안 이게 가라앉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살 것 같더라고요. 네, 지나가다가 인턴, 의사도 아닌 인턴이 지나가다가 제 맥박을 재보고, 아, 다 낫네요, 정상입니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인턴의 말을 들을 때 온몸이 찌릿찌릿하고 심장이 막 뛰는 것이 이제 정상이 되는 그 느낌이야. 그 재보니까 정말 정상이 됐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사가 아닌 인턴의 말도 들을 때 나에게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집중하고 믿음을 입으로 선포하고 신할 때 그 질병이 왜 안 없어지겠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손 이렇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이렇게 들어보세요. 저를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원수마귀 떠나갈지어다. 나에게 질병을 주는 원수마귀 떠나갈지어다. 두려움을 주는 원수마귀 떠나갈지어다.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여러분 거울 보고 계속 연습하고 훈련하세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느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랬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결국 그 말씀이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은 회복되고 저 지정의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의 능력된 말씀이 나의 능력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채우십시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계속 말씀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집중해서 듣고 집중해서 읽을 때 마치 이 성경의 인물들이 툭툭 튀어나온 것처럼, 마치 우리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살아계신 그 현장을 우리가 들어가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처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이 말씀을 신하고 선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능력이 되고 우리는 자유함을 받게 되고 질병에서 자유함을 받게 되고 문제에서 해결되고 해방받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저의 마음에 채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조명으로 깨닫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신하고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월 구일부터 자카르타에서 씨지아이와 에이씨엘에스, 에이씨엘에스 대회가 있습니다. 세계 지구촌의 많은 목사님들과 리더들이 오게 하여 주시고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놀라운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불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당회장 목사님에게 늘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 받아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주님께 예물 드리는 손길 기억하여 주셔서 천배 만배 또 자녀들에게 천대 만대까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모든 질병 고쳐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모든 질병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 지어다. 고침받을 지어다. 암세포 암덩이 다 떠나갈 지어다. 불치병은 다 고침받을 지어다. 머리부터 발까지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모든 통증도 해결될 지어다. 허리 통증, 목 디스크, 또 무릎 관절염 모든 통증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 지어다. 고침받을 지어다. 무릎이 고침받고 일어나 걷게 될 지어다. 어지럼증, 빈혈은 다 물러갈 지어다. 이명증도 다 떠나갈 지어다. 눈이 잘 보이고 귀가 잘 들리게 하여 주시고 언어가 하나님이 다시 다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모든 우울증, 열등감, 우월감 다 예수님으로 떠나갈 지어다. 교만함도 다 떠나갈 지어다. 모든 죄악은 다 떠나갈 지어다. 마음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문제를 갖고 왔습니다. 사업의 문제, 재정적인 문제, 직장의 문제, 취업의 문제, 대학교 입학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관계의 문제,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술 중독과 담배 중독은 떠나갈 지어다. 마약 중독도 떠나갈 지어다. 모든 중독과 악한 습관들은 다 물러갈 지어다. 평강을 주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하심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